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 제가 건강검진을 받게 되어가지고 가기 전에 서류를 작성해서 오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즘은 되게 디테일하게 적는 것 같아요. 이젠 다 적었고 내일 건강검진 받으러 갑니다.
바꾸실게요. 성함 정순일님, 생년월일. 어머니 그러면 어깨 주사 같이 물리치료 받고 어머니 내려서 주사 맞으세요.
안녕하세요.
사랑합니다. 네, 우리 범어사 신도님들 가정에 갑진년 일 년 내내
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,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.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. 오늘은 내 곁에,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. 나는 십삼 가의 Korean man in New York, yeah. 떠나가는 사람을 잡지 마라 alright. 이 노래의 주인공은 bye bye. 이제 내가 가사 쓰지 아아를 마시며 일기장에 쓴 노랫말. 노래방에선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. 누가 예수를 배우나 내 글씨는 빨주노초파 에네르기파. 그녀는 가끔 채식주의자 냄새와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. 코로나가 낳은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으니 now I'm ready. I gotta get on this ay, 골프와 주식 위스키 얘기는 그만하시죠. 앤디 장미셔 키스.